야, 골프 못해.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아, 우리 키퍼 있네.
오케이, 저도.
나가서, 나가서 싸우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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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 골, 이 골, 이.
패스, 패스, 패스.
나 주라고!
Nice, nice, nice. 여기, 여기.
나 주라고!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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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보내.
타요슛, 타요슛!
야! 야!
조커헌터님 네 개.
오! 봤어, 봤어?
형이 골키퍼하고 한 명씩 슛 때려보자.
봤어? 이름, 이름 지어놔야겠다.
별거 아니구만, 뭐.
타병지다, 타병지.
아, 제대로 합니다. 제대로 합니다.
저희 친일파거든요. 제대로 합니다.
아, 이거 타이어로.
저희 이제 봉인 해제하죠.
네, 지금 와사비 해제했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트릭을 해제합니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장현수 선수. 갑니다.
아, 얘네 우와 찢어요, 우와 찢어요. 그렇지. 나, 야, 뭐해?
근데 골키퍼.
골키퍼 없는데 골 못 넣죠? 클래스 나오죠?
골키퍼 막아. 골키퍼, 골키퍼 주세요.
아니야, 골키퍼 못해, 골키퍼 못해.
앞으로.
막아!
오케이, 골키퍼.
막으라고!
나이스!
이게 바로 일본의 힘입니다.
아니, 노이어야?
졸렬하다, 일본!
한국어 그렇게
십육 강도 그렇게 올라가더니,
졸려라다, 재팬! 졸려라다, 일본!
저대지 말아요.
십육 강도 더럽게 올라가더니,
일본 졸려라다!
이게 바로 와사비의 힘입니다, 여러분.
어, 흥민아 왔어? 어, 어, 흥민아, 똥 싸고 와.
김치의 매운맛보다 와사비의 매운맛이 더 강하다.
이거 알탭 하면은 그래픽카드 녹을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 게임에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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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번화가식이에요?
대화하자. 이거 준비 시간 좀만 길게 해주실 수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이게 패스 플레이지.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서버 관리자님?
좋아, 좋아!
에이, 야.
뺏어, 뺏어, 뺏어.
여러분, 펀, 컨트롤 하면 개인기 할 수 있어요, 컨트롤 하면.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비었어. 얘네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에이.
키퍼 나이스.
보니까 아까 일 분 정도 되던데?
어림없는 볼. 갑니다.
아, 뭐해? 야, 앞으로 보내, 앞으로 보내. 앞으로, 앞에 아무도 없어. 먹으면.
닉바꿔서님 네 개.
막아야 돼.
비제이 흥민이가 잘해. 극딜 흥민이가 잘해.
마하세크.
아, 이거 게임이 개적화라.
뭐야, 뭐야.
앞에, 앞에, 앞에 아무도 없어. 멀리.
아니, 위에 보고 해, 위에 보고. 오 분으로 해주세요, 준비 시간.
아,
일로, 일로, 위로. 나 타잖아. 없어. 비었어, 여기.
그리고 매챗에 카카오톡 아이디 하나 적어주세요.
패스, 패스, 패스!
제가 치킨 한 마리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패스!
좋아, 좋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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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나이스.
참고로 옵사이드까지 구현이 되어
뭐하냐.
한국 돌려라, 진짜.
있습니다.
이거 다 있어요.
옵사 있어, 옵사 있어.
옵사도 있고 다 있어요, 그냥.
옵사 있고, 페널티도 있고, 다 있어.
굉장히
이거 오버헤드
앞으로,
현실적이에요, 나름.
킥도 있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이거 갓겜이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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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 주라고!
야, 한 명씩 마킹해. 야, 한 명씩 마킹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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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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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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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요죠, 타요고.
막아!
타요면 이긴다.
좋됐다, 좋됐다.
막으라고!
안 된다.
포기하지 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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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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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올려줘, 올려줘.
슛, 슛, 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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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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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까비.
입구다!
브이알 체크 안 합니까, 이거?
<laughs> 브이알.
형님, 어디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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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아,
야! 야, 장현수 파울! 뭐해, 장현수!
아, 아, 내 다리, 아.
너무하네.
장현수 뭐하냐고!
아, 발리오도 연기하네.
누워, 누워, 누워.
키퍼님, 여기, 키퍼님, 여기.
이걸 누워?
아, 아, 내 다리.
아이고, 아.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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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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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골대 너무
키퍼님, 여기,
온다, 온다, 온다.
불안하다.
여기.
<laughs>
야, 비었다, 야, 비었다. 골키퍼 뭐야?
슛, 슛!
골키퍼 뭐야?
슛!
막는다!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막을 수 있다! 야!
슛!
막았어!
아이.
뛰어!
저걸 막아?
우리 타요. 빛난다.
형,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아해야.
다 피한다. 아, 다 피하다가 아니라 다 막을 수 있다.
야, 패스가 왜, 골, 슛이 왜 이렇게 약해?
멀리 차줘, 멀리.
봤죠, 여러분들? 아까 그걸 막는 거? 옵사이드다.
야, 멀리 보내, 멀리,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없다지요?
멀리, 멀리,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뻥, 뻥, 뻥.
아, 내가 차는 게 아니네?
원래 못, 아.
야, 좋다! 야, 꺾어 차지 마. 머리 찰 때.
주잉어 목님 네 개. 이거 동네 축구라 손가락 깨지만 않아.
야, 우리 이 정도면 흥민이랑 할만하다. 이길 수도 있어, 이거.
이렇게까지 나와 계신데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주세요. 독일전을 보여줍시다.
복귀!
Nice, nice, nice.
안 돼, 안 돼. 어, 나, 나, 없어, 없어, 없어,
에이,
아, nice, nice,
없어.
야, 멀리 차, 멀리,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차.
nice.
아, 이거 심판 매수했어.
죄송, 죄송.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쭉쭉쭉.
왼쪽, 왼쪽, 왼쪽 비었다, 왼쪽 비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에이, 참나.
다 뒤로, 수비진 다 뒤로 빠져. 이제 포지션 지킬 거야.
우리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따 경기할 때 십일 대 십일로 해주세요.
와, 십일 대 십일이면.
진짜 축구처럼.
패스, 앞에 비었다, 앞에 비었다.
각자 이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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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상현수.
포지션 지키면 돼.
가자, 가자, 가자.
상현수 뭐해, 상현수.
아우.
아니, 저, 저, 오빠
아우, 보내주세요, 보내줘.
그리고 이따가 우리
그만하라고, 차들이.
보내줘.
다 한국 대표팀으로 이름 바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슛, 슛, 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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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어!
가라!
오, 우리 차, 우리 차.
아.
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
아.
아, 그럼 십 대 십으로 해주세요.
벌써 우리차!
와, 차두리! 강 때문이야, 강 때문이야.
우리차!
뭐하다 나온 거야?
이래서 일본은 안 된다니까?
와, 잘 찼다.
와사비는 물러가라.
괜찮아. 괜찮습니다.
이제는 고추장이다.
별거 아닌구만, 일본.
싸늘하다.
여러분, 각성해야 합니다.
다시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저희 월드컵 보셨죠? 공 돌리세요, 일단. 공 돌려, 공 돌려. 공 돌려.
뭔 소리야, 니네가 지고 있어, 멍청하자. 니네가 지고 있다고.
한 세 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야, 슛! 삼 점 일사 각도로 맞춰서 쏴!
야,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야! 봐, 그 새끼 퇴장시켜!
삼 점 일사 누구?
선수 모욕했어!
삼 점 일사.
슛! 삼 점 일사로 맞춰서 쏴! 그럼 이긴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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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어!
그렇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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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잡았다.
아, 이거 핸들!
멀리, 멀리.
골키퍼 핸들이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아, 둘이.
아, 골키퍼 핸들이잖아요, 이거.
음.
페널티킥이다.
살려고 저러, 서로 살려고 저러는 거야.
이꼬죠!
야, 들어! 가자!
야, 걷어내야지, 걷어내야지.
괜찮죠, 이 게임?
Nice.
여러분들.
Nice, nice.
아,
제가 최종 수비
오.
다 시참하기
뭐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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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정확히 좋은 게임이에요.
올리라고, 야, 뭐해?
타라라가 추천해준 게임인데. 어, 뭐야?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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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벽사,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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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오케이, 좋은 슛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패스, 패스. 조현우.
와, 근데 경기가 좀 길긴 하다.
나이스!
이번에 목소리는 살짝
아, 까비.
아, 나이스.
여기, 여기, 와사비, 와사비, 여기 와사비.
막아, 막아, 막아!
여기, 여기, 여기.
복귀해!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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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사비 아까 잡았어도 옵사예요. 이거 옵사 라인 잘 보면 돼.
야, 이거 할 게 없네, 골키퍼는.
여기, 알겠습니다.
어?
야, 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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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근데 키퍼를 해야 되는 게 옷이 튀어서 저 이따 포지션
여러분들 고추 잘 가리세요, 고추 잘 가려.
막아!
바꾸면 돼.
아, 나이스.
아유, 쏘리, 쏘리.
중간에
던져, 던져, 던져. 앞으로, 앞으로, 쭉 앞으로.
교체 카드. 우리 애들이 잘하네, 보니까. 어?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아, 매수, 매수.
보이죠? 와사비 여기 보이죠? 아, 형, 나오세요, 형.
안 보여.
옵사 라인 보세요, 저기.
여기, 여기, 여기.
그냥 같은 흑인
야, 그거 안 차면 퇴장당한다.
옵, 옵사 라인 같이 보면 돼요.
야, 조졌다, 야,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잘 봐라.
뭐야, 왜 안 쳐줘?
아, 이십 분이구나.
간다, 둘이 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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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네요.
넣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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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슛!
나이스! 강 때문이야! 강 때문이야!
죄송합니다.
차돌이, 우리.
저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완벽한 슛.
와, 잘 쳤다.
야,
진짜 잘 쳤다.
잘해, 잘해.
아웃프론트로 감아버렸네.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날두야, 호날두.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저, 부담은 없어. 우리 와사비 선수들 믿습니다. 자, 프링글스, 받으,
너 별거 아니구만.
간발에 간배.
공 뺏어버리게!
저기 진짜 일본, 일본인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걷어, 걷어, 걷어. 걷어, 걷어, 걷어.
못 걷어, 못.
패스, 패스, 패스. 여기 패스, 패스, 패스. 침착해, 침착하게, 아.
거들 때 좌우 좌, 저기 마우스
패스, 패스, 패스. 이.
야, 우리 이따가 흥민이랑 본경기 할 때 우리 유리하면 침대 축구하자.
좌클릭하고 그리고 우클릭 눌러야 돼요.
공 존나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다 뺏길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패스. 이거 못 찬다, 이거.
형, 이거 내기 할 때 형 앞으로 나올 거야?
아까비, 까비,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나 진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미 와사비 빌런 조심.
진짜 경기할 때는 제대로 할게.
와사비 빌런 옵사라인 봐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나 믿을게, 형.
공 잡아요, 공 잡아, 뭐해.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아이고, 죄송.
나이스, 다 뺏었다. 나이스, 나이스,
안 타지, 안 타지.
잘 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럴까?
Nice, nice, nice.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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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내줘, 내줘. 오른쪽.
얘들아, 그거 드로잉까지 하고 일부러 좀 뚫려줘.
차돌이, 차돌이, 차돌이.
왜냐면 나 키퍼 연습 좀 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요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공, 공 잡지
야, 그래도 우,
아,
맙시다.
우, 우, 우리라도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공, 우리가 공격하면 어떡해?
우리가
형,
자, 막아봐요, 막아봐,
공격하면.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타요 형 쪽으로 슛 넣자.
막아봐, 막아봐.
아.
바로 먹혀버리네.
나이스! 너무 못하시는구만?
형 이거 연습되는 거 맞지?
음, 정성룡인가?
형,
음, 정성룡?
크흥.
덩크슛.
타성룡인가? 음.
자, 이래갖고 내기 이길 수 있겠어, 형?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야, 닉네임 나 왜 unnamed로 떠?
포기하지 마!
너네 한글인데?
형, 그거 닉네임 바꾸셔야 돼요.
옵션에서 바꿔야 돼. 옵션에서 바꿔야 돼.
형,
옵션에서.
어.
옵션에서 바꾸시면 돼요.
아, 옵션에서 바꿔야 된다고? 아,
타요 형 연습시켜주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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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일단 주세요. 패스 일단 주세요.
그, 팀 상관없이 그냥 타요 형 쪽으로 슛
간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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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넣어요.
간다, 간다.
타요 그 설정, 그 설정 말고 저기 사용자 설정 들어가서
타요 형 계속 주자, 타요 형 계속 주자.
일로와 일로와.
player name 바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해, 얘 뭐해? 야, 패스, 일단 패스, 패스. 어, 너무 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한국 애들도 그 내 쪽으로 골 넣어.
너 넘어갔어, 넘어.
내가 다 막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요? 진짜요?
어, 일 대 이십 해보자.
거의 그 소림축구 짤방 그건데?
야, 이거 넘겨.
자, 타요 형 골대로, 타요 형 쪽으로.
이야!
Nice, nice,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nice!
와.
죄송, 죄송.
잘했다, 잘했다.
좋아, 다시 다시 들어와.
패스, 패스.
일 대 이십일.
<laughs>
그냥 뻥차, 뻥차, 그냥.
뻥차, 뻥차 계속.
찰 줄 모르는 거 아니야?
그 에임을 위로 해야 돼요.
와, 잘 막았다. 나이스.
오.
쉬어, 쉬어, 쉬어!
야!
오.
아! 시간.
형 멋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팀원이 패스한 거나 슛한 거 손으로 못 잡는데요.
아, 그렇네.
아.
그래도 안 잡히는구나.
그리고, 그리고 공격수들은 Alt 누르면은 슛 쏠 수
원래 막은 거네, 그러면.
아, 흥민아, 용병 돼.
있어요. Alt, Alt, Alt.
그냥 다, 다이빙 같은 거로 막아야겠는데?
지금 왔어? 그 관리자님, 이거 서버 초기화하고 일단 저랑 흥민이 먼저 들어와서 얘기 좀 할게요. 일단 이따 보자.
오케이,
오케이, 연습하고
이따
바이바이.
있을게.
보자.
오케이.
응?
네, 형 이따 봅시다.
이제 너 이제 뭐 아이들에게 나의 욕심을 말해볼까. 이제 내 가슴 속에 남은 건 이 낯선 시간들 내 눈물도 이 바다.